괜찮아. 빨리 와. 가자.
풀러요.
풀러서 그다음에 뭐야, 라면 두 그릇 두 개 먹는 거야? 이렇게 물을 쫙 빼야 돼요.
쫙 빼야 돼요.
응. 그래서 좀 이렇게 비스듬하게 하면 물이 또 나옵니다.
위아래로. 세 개.
응. 면 빠진다. 그러면은 넣어주세요.
딱 하나.
흘렀는데.
액션. 야!
야! 야! 야!
들어왔어.
어, 뭐야? What? What?
꺼졌어. 들어왔어.
아, 이게 들어올리면 하는 거네.
리모컨
아, 뭐야? 잠시만요. 어? 뭐 버튼 있나 봐요. 뭐예요?
아무도 없네.
핸드폰?
하실 것 같은데. 말하는데
꺼져.
없어서 미안. 그런 거 못해.
약간 버벅거림이 있어야.
<laughs> 다섯 글자래요. 예전에 어딘 <laughs> 네, 보여줘야 돼요.
애교, 애교.
어머, 잘생겼다.
이게 나르는 건 좋은데 조금 슬퍼지면 안 돼요. 약간 슬퍼지지 않게.
웃겨줘야 될 텐데.
내가 할 수 있을까? 갑자기 <laughs> 어떤 거 준비해야지? <laughs> 개그를 준비해야 하나?
예쁘다. 예뻐요 지금.
그거 뜨거워요, 조심해야 돼요. 되게 뜨거워지는 거여서 이렇게. 네네. 아래 내려다볼 때 얼굴이 너무 예쁘네. <laughs> 카메라도 한번 웃을 때 카메라도 한번. 필요 없네, 디렉터님. 너무 잘하는데? 네.